안녕하세요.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. 네, 오늘은 한창바이오텍 누가 이제 요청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은 이제 주가가 다이소보다 못한 주가, 그 다음에 시가총액 한 칠백억 정도, 그 다음에 매출액은 있긴 하지만 백억도 안 되고 매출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까먹고 있죠. 까먹고 있는데 뭐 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는 반짝 이렇게 매출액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처참하죠. 처참하고 부채 비율은 그나마 좀 낮았는데 당좌 비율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사라지면서 이것도 이제 한계 기업으로 몰리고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비피에스는 지금 이거 다 팔아도 팔백 원밖에 안 되죠. 천 원이 안 되는 주식이 거의 한 두 배로 올라와서 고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최대 주주는 일단 한창, 한창인데 보유주식은 뭐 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이 정도밖에 안 되는 회사들은 항상 말씀드렸죠. 전환사채 엄청나게 많다고. 유통주식수가 이제 팔십육 퍼센트니까 이건 뭐 회사가 좋던 말든 이런 거 상관없이 일단 전환사채 물량만 소화하기에도 버거울 겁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는 다이소일 수밖에 없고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한창바이오텍 동두천 재개발 피엠 추가 수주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부동산 개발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보면은 뭐 최근 이에스지 사업인 바이오 음식물 쓰레기 뭐 온라인 commerce 등등 뭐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. 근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일관성이 전혀 없다. 그죠? 일관성 없는 회사니까 바이오랑 그 다음에 뭐 온라인 commerce 이게 무슨 연관성이 있겠어요? 이런 것들이 당연히 없죠. 그 다음에 뭐 삼 대 푸드 뭐 아라마크의 뭐 미생물 기반 이런 걸 갖다가 MUMS를 공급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 MUMS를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유통만 하는 거예요. 유통만. 그래서 유통 마진에 대해서 뭐 접근을 해보면은 얼마 안 되겠죠. 이거 해봤자. <clears throat> 일단은 사업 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 위주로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사업의 개요. 팔십칠 년에 설립이 돼가지고 의약품 원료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했는데 지금은 이상한 것만 하고 있죠. 피엠 사업, 유통 사업, 기타 사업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, 이게 진짜 뜬금이 없는 거죠. 그죠? 그리고 갑자기 여기서 이에스지 경영으로 갑니다. 이거 세 개를 하면서 이에스지 경영을 한다. 소가 웃을 일이죠. 자, 매출도 보시면 뭐 음식물 처리기 일단 십일억 칠천칠백 뭐 이 정도 되는 거고, 보면은 상품 매출이 제일 많아요. 유통, 홈쇼핑 이런 걸로. 그래서 오십육억 정도 되는 거고, 게임 퍼블리싱 뭐 이건 뭐 의미 없죠. 의미 없고, 부동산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아까 보시면은 그 십이월 이십일 년 십이월 분기에 들어와 있는 그 매출액들이 이런 게 반영이 된 거예요. 보시면 뭐 기납품 이렇게 돼서 한 십이억 정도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게 수주일자가 십일월 달, 그러니까 사 쿼터, 사 분기께 지금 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. 놀라운 건 아니죠, 사실. 그리고 보시면은 뭐 <clears throat> 매출액은 여전히 안 좋고 주당 순이익은 계속 손실. 뭐 여기서 조금 더 나아졌다고 하지만 아까 그 사 분기에 피엠 그, 부-, 그 부분이 뭐 반영된 거니까 크게 좋은 건 없어요.
자, 보시면은 뭐 유통사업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초점을 맞춰봐야 될 건데, 왜냐면 MUMS가 있으니까, MUMS가 있으니까 보면은 뭐 대략적으로 마진이 한 십 퍼센트 안 되는 거잖아요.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, 요 정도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영업손익이 요 정도를 갖다가 감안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전체적인 그 음식물 쓰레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보시면 뭐 명품이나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자기기를 팔았을 때, 음식물 처리기를 팔았을 때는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MUMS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이게 뉴스 기사가 있더라고요. 뭐 지에스랑 그 다음에 이제 두산 이브에다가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, 지에스만 들어가는 걸 보면은 이제 지에스 이십오 시 만 칠천 개 정도의 이제 업계 그 업장에다가 공급을 할 건데, 이게 오 년 동안이에요. 오 년 동안. 그래서 여기 이제 뭐 관리를 받는 좀 비싼 가격으로 측정을 해가지고 계산을 해봤더니 일 년에 육십사억 육천만 원 정도. 육십사억 육천만 원 정도니까 계산을 다시 한번 해보면은 육십사억 육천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그냥 보수적으로 한번 잡아볼게요. 좀 더 많이 잡아주는 걸로 했을 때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해보면은 삼억 이천삼백 정도가 되는 겁니다. 삼억 이천삼백. 그러면 뭐 이 MUMS로 인해서 뭐 아라마크인가 뭔가 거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의미가 없겠죠. 그리고 아라마크인가 거기에는 그 삼 대 업장 거기를 다 하는 게 아니고 삼 대 그러니까 그 삼 대 업체에 하는 전 세계를 하는 게 아니고 국내 그냥 한 삼백오십 개 정도? 이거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크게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보시면 뭐 바이오 음식물 처리기 사업을 추진한다. 최승환 대표, 이 한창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죠? 비용 절감 및 뭐 이에스지 경영의 일환으로 뭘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다음 무슨 뭐 폐합성 수지류 뭐 저온 열분해 뭐 유화 설비를 한다 뭐 이렇게 하고, 러시아 발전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런데 이거 한 개 기업에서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. 아까도 보시면은 이에스지를 추구를 하지만 그냥 단순하게 유통일 뿐인 겁니다. 유통. 이것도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발전 전문 기업인 인터텍 일렉트로와 향후 이십 년 동안이죠. 이십 년 동안. 그죠? 그러면 이게 이로 나눠보세요. 그러면 한 일 년 해봤자 뭐 얼마 안 되는 거예요, 사실. 백육십육억을 갖다가 하면은 뭐 한 일 년에 한 팔십억 정도? 근데 여기서 매출이 나와봐야 얼마나 나오겠어요. 그죠? 그냥 뻥튀기만 해놓은 겁니다. 뭐 이거 아까 똑같은 거고. 아라마크사 이것도 얘기했잖아요. 뉴스에는 뭐 세계 삼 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 세계 이 회사가 국내에서 이제 운영을 하는 삼백오십 곳 이거밖에 안 하는 거예요. 의미 없죠.
자, 모기업인 한창, 이거는 더 막 미친 회사예요. 이건 뭐 삼백억 정도 나오지만 매출액은 아까 그 한창 뭐 바이오텍보단 높죠. 그런데 손실액도 높죠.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. 뭐 사억 팔았는데 이백사십이억이 손실이에요. 순이익률 보세요. 마이너스 오천 퍼센트잖아요. 이게 정상회사입니까? 부채 비율도 보시면 아시겠고, 그죠? 그 다음에 비피에스 지금 두 개 합쳐봤자 천삼백 원이에요. 천삼백 원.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를 갖다가 두 개를 정리를 하는데 이 두 개를 갖다가 주당 청산을 바로 해서 파산 처리해가지고 바로 받을 수 있는 게 두 개 합쳐서 천삼백 원밖에 안 되는 겁니다. 이딴 회사, 이딴 회사. 자, 최대 주주인 에이치제이 뭐 에프엔아이 그리고 뭐 매지움이라는 이상한 회사가 있는데 보유 지분이 칠 퍼센트밖에 안 되죠. 의미가 없는 거죠, 이거는. 그러면은 시장의 구십이 퍼센트 이상은 지금 유통주식으로 돈다. 이것도 전환사채 엄청 해먹은 거다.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. 자, 보니까 아사노코 토모, 아사노 토모코 뭐 이렇게 되어 있고 경영 컨설팅이에요. 회사에. 뭔가 냄새가 나죠. 그 다음에 여기가 보면은 꾸준하게 계속 변동일이 지금 팔 년 동안 계속 최대 주주가 계속 팔고 있는 거예요. 계속. 그죠? 지분을 늘려도 못할 판인데 지분을 계속 줄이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최대 주주로서 도망가는 회사가 무슨 발전이 있겠어요. 그리고 뭐 무슨 이에스지예요. 이에스지. 이에스지가 뭐 말만 번지르한 거지 이게 가능할 것 같아요? 국내 굴지 기업들도 이에스지를 하면서 함으로 인해서 이제 플랜 자체가 엄청나게 복잡하고 이거 이제 그냥 관련 부서가 따로 있어요. 근데 한창, 한창 바이오텍 이딴 회사가 할 수가 있을 리가 없죠. 뭐 신재생 에너지 사업 부분 뭐 이런 것도 의미 없고, 뭐 소방사업 부분, 그죠? 한창에서 하는 게 소방사업 부분이 있고요. 소화약재. 그 다음 또 부동산 개발 부분 이렇게 있어요. 뜬금없잖아요. 운용 부동산이 왜 나와? 이에스지 한다며 이에스지. 이에스지인데 왜 부동산을 갖다가 양쪽에서 다 끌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죠. 그죠? 그 다음에 또 유통사업 부분에 철강이 있고, 황당하죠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관계기업은 한창바이오텍 이렇게 하나 있는데 팔십육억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들은 절박한 겁니다. 지금 MUMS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뭐 얼마에 그 안 되는 그런 게 있겠지만 제일 좋은 테마 이에스지를 갖고 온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이 시장 가치를 높여가지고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죠. 한창바이오텍을 높여서. 지금 여기 보시면 팔십육억밖에 안 되잖아요. 팔십육억밖에 안 되는데 전환사채 엄청나게 많죠. 양쪽 다. 거기다가 둘 다 한 개 기업이죠. MUMS 통해서 뉴스 띄우면서 한번 팔아먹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
이게 유튜버들이 지금 한창바이오텍 미는 사람들이 있는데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. 이거. 뭐 제가 뭐 판단을 하기에는 그렇습니다. 실질적으로는 매출이 거의 나오지 않는 사업을 갖다가 그냥 밀어붙이는 거죠. 이에스지. 털리는 건 결국 개미밖에 없는 겁니다. 한개 기업이에요. 한개 기업 둘 다. 언제 관리 종목이 돼도 이상하지 않고 언제 상장 폐지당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절대 사시면 안 돼요. 촉수엄금, 촉수엄금. 누가 봐도 안 되잖아요. 그죠? 차트 한번 볼까요? 자, 차트를 보면 한창바이오텍 일단 여기가 이 부분이 전환사채 이제 전환가액이에요. MUMS 하면서 이까지 뛰어서 뭐 어느 정도 팔아먹었겠죠. 이까지 차익만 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삼, 사십 퍼센트잖아요. 그죠? 또 여기서 뛰어서 올려서 팔아먹, 팔아먹고 뒤쪽에 봐보세요. 이런 것들은 와, 털고 하고 또 쏘고 털고 계속 이렇잖아요. 우리가 항상 봐왔던 그 작전 세력에서 봤던 그런 차트들이잖아요. 그죠? 절대 사면 안 되는 겁니다. 거기다 또 이것도 증거금 백 퍼센트. 증거금 백 퍼센트 사면은 저는 말씀드렸잖아요. 투자 일단 절반 접고 시작하는 거라고. 일단 투기로 가는 거예요. 투기로. 한창. 한창 똑같죠. 증거금 백 퍼센트. 그 다음에 주가는 완전 거의 바닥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기고 있는데 이 한창 바이오텍이 뜨면은 이것도 따라서 움직일 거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물량들 다 대기하고 있다가 또 칠백 원짜리 얼마나 좋아요. 아이스크림 하나 안 먹고 동네 개미들 다 들어와가지고 다 뛰어들겠죠. 그죠? 이에스지 웃기지 마세요. 택도 없어요. 이런 회사. 이에스지가 아니라 다이소를 해도 못할 판인데 지금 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쭉 빠지고, 그죠? 항상 봤던 차트들. 절대 이런 거 사시면 안 됩니다. 종목들 누가 뭐 많이 갈 거다 문자 오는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다 설거지, 다 설거지. 그렇게 좋은 것 같으면은 자기들 집 팔고 다 샀어요. 그 다음에 얘기해 주겠지. 그런데 무섭죠? 지들도 이런 거 집 팔아서 사기 무섭잖아요. 어떤 미친 인간이 집을 팔아가지고 칠백팔 원짜리를 사요. 그죠? 천사백 원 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짓 아무도 안 합니다. 집부터 하라 그래서 집부터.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다시 이제 그 말씀하셨던 종목들 분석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 절대 사지 마세요. 아셨죠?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